우주는 하나일까요? 혹시 또 다른 우주가 존재한다면요? 그곳에는 당신이 아닌 또 다른 당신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건 다중우주 이론, multiverse theory라 불립니다. 우리 우주가 하나의 거대한 거품이라면 그 옆에도 수많은 거품, 수많은 우주가 존재할 수 있다는 거죠. 각 우주는 서로 다른 물리 법칙과 현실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중 어떤 우주에서는 당신이 전혀 다른 인생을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쪽에선 과학자일 수도, 다른 쪽에선 우주를 여행 중일지도 모르죠. 양자역학에 따르면 모든 선택은 동시에 여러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선택하지 않은 길도 어딘가의 우주에선 실제로 존재한다는 거죠. 우주는 하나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딘가엔 당신의 또 다른 삶이 계속되고 있을지도 모르죠. 당신이 다른 선택을 했다면 그 우주는 어딘가에서 지금도 존재합니다. 그 끝없는 우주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좋아요와 구독은 또 다른 우주로 가는 티켓입니다.